네, 오늘도 시장 보면서 그 안에서 종목 얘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매일 장보는 남녀, 매일경제TV 이창훈 연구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창훈입니다.
네, 어제 이 자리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앤디포스가 잘 갔어요.
네. 네, 어제 시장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장중에 20% 넘는 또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장 시작 전에 방송을 종목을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해주시고 어제 또 포털 사이트 검색어에 2위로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었는데 그만큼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 책임감을 갖고 종목 선정에 또 심혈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종목 고르기가 이렇게 되면 살짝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알겠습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네. 네.
그게 이제 또 할 일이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오늘은 어떤 이슈로 또 종목을 접근해야 할지 주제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네, 주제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네.
자, 보시면은, 자, 오늘의 관심 이슈는, 이거는 이제 어떤 이슈라기보다는 제 관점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매집으로 준비된 종목을 찾아라. 이게 어제 앤디포스 말씀드리고 SV인베스트 말씀드릴 때도 똑같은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매집을 한다라는 거는 큰 자금을 하루 만에 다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몇 날 며칠에 걸쳐서 분할로 나눠 사는 겁니다.
네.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뭐 100억이든 200억이든 500억이든 분할로 나눠 사고 그 바닥에서 샀다는 의미는 본인들도 차익 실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부 다 매수가 된 이후에는 호가창에서 매도 물량을 잡아먹으면서 주가를 급등을 시키고 그리고 고점에서 또 차익 실현하고 나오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차익 실현하고 나올 때 사면은 그때는 물리는 거예요. 그러나 그 전에 저점에서 들어간다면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그럼 다음 내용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보시면은 자, 앤디포스는 이제 장중에 20% 급등세가 연출됐고요. 지수와 무관.
12% 강세로 끝났죠.
네, 종가는 12% 끝났는데 시간에서 또 4% 올랐어요.
네.
그래서 오늘 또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지수와 무관한 종목 중심 매매를 또 해보자라는 관점에서 오늘도 지금만 본다면은 어떤 뭐 엄청나게 강력한 뉴스가 나온 건 아니지만 우리가 앞으로 나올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뉴스가 이미 뉴스를 보고 매수를 하는 거는 항상 후행적인 매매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매집이 됐다고 보면 거기에 따라 들어가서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뉴스가 빵 터지고 급등을 해야 그게 나에게 수익이 들어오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 종목 한번 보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개별 모멘텀이 있는 종목 뭘지 화면을 통해서 먼저 만나보시죠.
매일 장보는 오늘 시장의 특징주는 뭔가요?
남녀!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이겁니다.
어머머! 네, 매일 장보는 남녀 오늘 종목으로 광동제약을 꼽아주셨네요.
네, 오늘 광동제약이라는 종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제목에도 들어있지만 제약주입니다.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뭐 PER 같은 경우에 어제 급등한 앤디포스는 예를 들어서 170배예요. 동사는 다른 바이오주, 대약 바이오주 대비해서 굉장히 저평가가 돼 있다. PER이 20배밖에 되지 않는 상당히 저평가 종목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그만큼 안정적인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대략적으로 한두 달 정도 매집이 된 것으로 저는 보고 있는데 정말 중요한 건 이제 차트 흐름입니다. 자, 직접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네.
포인트 한번 보시죠. 차트 포인트 보시죠. 자, 보시면은 자, 우선은 9월 급등 이후에 주가가 조정 구간에 들어왔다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9월 29일 그리고 10월 8일에 음봉이 출현을 했는데 이게 단순히 빠지는 음봉이 아니고 그 매집 음봉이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직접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매집 음봉이 뭔지 여러분들께 조금만 설명을 드리면, 자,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우선은 주가는 올라간 게 없습니다. 최근에. 자, 이런 흐름을 얘기하거든요. 이거 보시면은 아침에 갭으로 뛰었다가, 네, 아침에 갭으로 뛰었다가, 그리고 나서 주가가 쭉 내려와서 보합으로 끝나고, 그 다음에 10월 8일에도 아침에 갭으로 주가를 띄웠다가 쭉 내려와서 음봉으로 끝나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수익률로는 거의 보합인데 시가 대비해서 밀려버리니까 이제 이런 음봉이 나오는 거죠. 이런 거를 매집 음봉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런 건 아닌데 무조건 이렇게 나왔다고 매집 음봉은 아니지만 광동제약의 이거는 매집 음봉이라고 제가 보기 때문에 가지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매집 음봉이 왜 만들어지냐면 그 세력들, 세력이라는 말 하지 않을게요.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뭐 여의도 팀 등등 이 주가, 이 주식을 관리하는 누군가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그 누군가 주체가 매집을 하고 있는데 중간에 뭐 뉴스나 아니면 이슈에 의해서 아침에 개인들의 수급이 몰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갭으로 떠버리겠죠. 그죠? 그런데 이 주가를 올리는 관리자 입장에서는 지금은 올리고 싶지가 않아요. 그러면 단순히 개인들과 개인들의 수급이 몰리다가 어차피 개인들의 수급은 모래성 같아서 무너지겠죠? 이러면서 이런 매집 음봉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개인들의 실망 매도 물량을 다시 잡으면서 매집을 하는 그런 형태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방송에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런 그 거래량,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래량은 없어요, 아직은. 그래서 이런 데서 뭐 갭으로 띄운 다음에 물량을 팔아먹었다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러려면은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 바로 급등이에요. 예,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앤디포스도 어제 똑같이 말씀드렸었죠. 한번 볼까요, 앤디포스? 앤디포스도 뭐라 그랬죠? 자, 여기서 매집이 한 달 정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거래량만 붙어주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대부분 이제 특정 구간 안에서 매집하는 형태가 보여집니다. 이거는 일봉이니까 잘 안 보이는데요. 3분봉으로 보시면은 더 자세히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공개 방송에서 앤디포스의 3분봉을 조금 분석을 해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 이런 매집 형태의 또 노하우들 조금 일부 공개할 거니까 많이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SV인베스트먼트든 뭐 앤디포스든 뭐 바이오톡스텍이든 많은 종목들이 이런 준비되고 매집되고 하는 과정 속에서 흔적을 남기게 되고요. 반드시 흔적은 남아요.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거기를 잘 그 맥점을 포착한다면 충분히 시장 대비해서 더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 장중에도 저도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광동제약의 기술적인 흐름 저희가 차트를 통해서 만나봤습니다. 이제 투자 포인트 정리를 해볼게요.
네, 투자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그 급등을 시키려면은 명분이 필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올리는 거는 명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 이제 고점에서 개인들도 따라 붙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광동제약 같은 경우에도 베타딘 인후 스프레이 제조사 관련해서 이제 직접적으로 한국 먼디파마가 이 인후 스프레이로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를 99.9% 완전히 사멸한다라는 보고를 했는데, 바로 이 그 광동제약이 한국 먼디파마와 이 관련된 제품들을 공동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동제약이 우리가 코로나 관련주로 얽혀 있는 거고, 예, 일단은 그 확인이 됐기 때문에 뭐 임상이 이제 들어갈 수 있겠죠.
그렇더라고요. 네.
그러면 그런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면서 이제 급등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에 나올 재료를 미리미리 예상하고 좀 매집이 된다라고 보면은 저점에서 들어가 있는 겁니다. 어차피 올라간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광동제약을 음료 쪽으로 제일 먼저 생각을 했거든요.
네. 삼다수, 비타500 많이 있어요.
안 그래도 이제 시청자분들이 뭐 비타500 쌍화탕 얘기를 쌍화탕 얘기를 하셨고, 저는 옥수수 수염차.
네. 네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아, 맞아요.
네.
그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광동제약이 워낙 이제 히트 상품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광동제약을 계속 기업으로 갈 수 있게 해주는. 왜냐면, 그러니까 실제로 매출이 나오고 현금이 나오는 아주 그 스터디셀러들 아닙니까? 스테디셀러. 그래서 그런 제품들은 광동제약을 현재 있게 해주는 모멘텀이 되는 거고, 그러나 광동제약이 한번 급등이 나오려면 이런 그 방금 얘기했었던 그런 코로나 관련주와 묶여야 됩니다. 그래야 강력하게 급등을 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비타500이 코로나에 효과가 있다더라 이런 거는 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뭐 묶였어요. 광동제약 베타딘 인후스프레이 제조사 이쪽으로 한국 먼디파마가 이쪽 이 인후스프레이가 코로나를 사멸할 수 있고 이 한국 먼디파마와 광동제약이 공동 판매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광동제약 또 한번 이 관련 모멘텀으로 한국 먼디파마 임상이나 이런 것 내용 나오면 급등할 수 있다.
네.
이런 논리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광동제약이었고요. 무료 방송 일정 들어볼게요.
네, 오늘 5시 공개방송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오시기 바라겠고요. 항상 시장보다 더 강한 매집되고 준비된 종목을 찾는 노하우 여러분들께 오늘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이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방송에서 소개가 되는 종목은 시장 상황에 따라 종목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매일경제TV 이창훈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